노블벨들, 이번엔 너희 모두를 오염시키고 말겠어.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불길해. 빨리 피해야 해.
푸링벨, 꼬리 그게 뭐야?
밖에 검은 비가 오고 있어.
검은비?
저기 위를 봐! 다크벨이 나타났어. 우리 윈터벨 퓨어스톤으로 다크벨도 정화시킬 수 있을까? 정화의 퓨어스톤! 또 퓨어스톤? 바보 같은 노블벨들. 보호막은 너희들만 있는 게 아니야. 노블벨들 힘을 합치자. 정화의 그레이트 퓨어스톤!
엥? 다크벨이 아니잖아.
어디서 본 것 같은 쁘띠벨인데? 얜 사라졌던 인디고벨 같아.
그럼 다크벨 인디고벨이었단 말이야?
다크벨로 돌아오기 전에 빨리 봉인해야 해. 여섯 번째 컬러젠 남색 덱 획득.